사실 이 중고차인데 신차가 돼버렸어요. 페리 안 사고 이거 사겠다. 안녕하세요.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립니다. 금일 차종은 네, 삼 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입고되었고요. 자, 오늘은 우리 고객님 또 중고 차량 구매하셔가지고 바로 서원으로 입고해 주셨습니다. 작업 내용은 일 열, 이 열 리무진 시트, 구조 변경 사 인승, 전체 풀 트리밍, 시그니처 요트 바닥, 통합 멀티레일, 네, 회전 추가했고요. 네, 양문형 수납함까지 이렇게 작업을 진행했습니다. 저 황 실장이 작업이 어떻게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중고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일 열이 시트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자, 오늘 색상은 바닐라, 포인트는 오커 색상으로 작업을 했습니다. 도어 트리밍까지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. 전체 풀 트리밍은 천장부에도 필라 트리밍이랑 천장 트리밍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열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열 리무진 시트 이쁘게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. 기존에 있는 시트가 이제 공간이 좁은 점 사 세대, 삼 세대 다 똑같습니다. 자, 사 점 오 세대 우리 페이스리프트 차량도 아마 좁을 예정이에요. 그래서 레일 개조가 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 열 언더 서포트 올려주고요. 와, 공간 정말 넓죠. 삼 세대, 사 세대, 앞으로 나올 사 점 오 세대까지 다 가능합니다. 자, 통합 레일 개조. 이건 카니발이 뭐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작업들이죠. 그래서 본 차량은 또 중고 차량으로 입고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뭐 지저분한 상태로 입고가 되었어요. 그렇지만 우리 또 서원이 또 트리밍의 민족 아닙니까? 그래서 트리밍을 또 깔끔하게 작업을 진행해서 이렇게 풀 트리밍. 자, 한 땀 한 땀 직접 봉제 생산하는 라인에서 우리 직접 한 땀 한 땀 정말 깔끔합니다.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자, 구매하셔도 언제든지 이렇게 새 차 컨디션 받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 백판까지 우리 서원에서는 풀 트리밍 작업 시에는 백판까지 이렇게 다 싸드려요. 주머니 판까지. 이게 뭐 우리 고객님들 정말 아무렇지 않을 수도 있는데 쉬워 보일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거 작업이 정말 오래 걸려요. 이게 샌딩하고 플라스틱 재질이다 보니까 본드가 또 안 붙어요. 샌딩을 해야 되는 작업, 또 이게 본드 뿌리는 작업, 또 본드 말리는 작업, 또 싸는 작업, 또 싸면서 이거 당기면서 싸야 되기 때문에 이런 공정들 정말 우리 풀 트리밍 조금만 어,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서원은 여기까지 우리 삼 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어, 시트 컨트롤러가 이쪽 왼쪽에 있거든요. 여기 부분까지 이렇게 깔끔하게 싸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언더 서포트를 조금 펼쳐놨는데요. 자, 한번 앉아볼게요. 아, 역시 하이리무진이 돼 있다 보니까 역시 언더 서포트는 최강의 조합입니다. 페리 안 사고 이거 사겠다. 오늘 바닥부는 시그니처 요트 바닥 작업을 진행을 했습니다. 오늘은 또 일 차로 방음 작업을 했고요. 어, 이 차는 특허받은 철제 프레임, 또 삼 차 십오 티 방수합판 자, 작업 진행해서 그 위에 한 장 한 장 까는 타입으로 진행했습니다. 자, 특허받은 제품입니다. 정말 견고하고 단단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움직여도 움직여도 꿀렁이지 않는 우리 에스더블유 요트바닥. 자, 사 세대, 삼 세대 둘 다 호환이 가능합니다. 자, 리무진이라 하면 제일 중요한 게 뭐일까요? 자, 시트. 자, 그리고 이 열 공간감, 높은 개방감, 아늑한 실내. 자, 이 네 가지가 부합이 돼야 진정한 리무진 차량이라고 볼 수 있죠. 근데 오늘 서원은 진짜 풀 트림을 했을 때 피팅 깔끔하게 이렇게 작업해서 정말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이렇게 띠 부분도 이렇게 투톤을 줬기 때문에 또 질리지도 않게. 자, 중고 카니발 맞습니까? 사 세대 견줄만한 진짜 퀄리티로 나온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서원에서도 지금 사전 계약 중이니 사 점 오 세대 페이스리프트 차량 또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요. 나와도 또 트리밍을 해야겠죠. 문의 주세요. 어라? 이 열 시트가 또 회전이 돼 있습니다. 아까 통합레일 돼 있었지만 회전이 숨어 있었죠. 그래서 이렇게 회전을 돌려서 또 차박도 할 수 있는 의전 차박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은 작업 컨셉 너무 좋습니다. 딱 이렇게 회전해 놓으면, 자, 테이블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딱 커피 한 잔 마시고. 근데 이렇게 야경, 지금 앞에는 우리 공장, 공장이 보이지만 트렁크 열면은 또 좋은 야경 볼 수 있는 효과 너무나 최고입니다. 금일 작업기 삼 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 또 이렇게 작업을 마무리했고요. 경기도 용인에서 이렇게 와주신 고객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중고차를 구매하셔서 바로 입고해 주셨습니다. 그래서 바로 우리 풀 트리밍 작업 의뢰하셨고 또 구조 변경까지 말끔하게 마쳤습니다. 작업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상 에스더블유 서원 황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따봉!